A 마이너스 A 이십이 번 갈게요. 어, 중단원 평가 이십. 앞에는 예전에 했던, 지금은 안 찍었는데 그 아, 예전에 있던 거 중에 했었던 거 했다고 하니까 <laughs> 기억이 안 나. 미안해. 솔직히 얘기하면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보세요. 어, 찾아보셔야 됩니다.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, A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, A 마이너스 비아이의 제곱값이 걔가 얼마래요? 팔 아이일 때, 팔 아이일 때, 팔 아이일 때, 어, 그때에 어, 이십 에이 플러스 B. 이렇게 됩니다. 전개하면요, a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아이 어, 플러스 b 마이너스 b제곱 되죠? 어, 걔가 팔 아이다. 따라서 여기를 잘 해석하셔야 돼요. 이게 포인트예요. 얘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실수, 항상 항상 복소수 마찬가지야. 실수 실수끼리, 허수 허수끼리. 이렇게 먼저 바꿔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아, 쓸 시간 드릴게요. 맹세합니다. 먼저 보세요. 쓸 시간 드릴게요. 맹세한다고요. 최주현 씨. 알겠지? 봐, 봐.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니까. 첫 번째. 얘가 영이어야 되고요. 얘가 팔이어야 되니까. 그래야지 팔 아이가 나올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. 첫 번째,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어야 되고, 즉 따라서 a제곱이랑 b제곱이랑 같아야 되고, 즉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, a가 b이던가 또는 a가 마이너스 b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. 이해 가십니까? 한 번 더 해줄까? 어, 두 번째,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팔이면 되니까 따라서 에이비 값은 마이너스 사야. 내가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. 그죠? 그럼 이제 따져봐야죠. 첫 번째, A랑 B랑 같다, 같다면, A랑 B랑 같다면, 그죠? A랑 B랑 같은 경우 하나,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B인 경우 둘. 얘를 여기다 대입해야죠. 그럼 얘 이거라면 뭐가 되겠어요? A랑 A 제곱이 마이너스 사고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없죠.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마이너스 사가 어떻게 나와? A, B는 지금 실수라고 했잖아, 문제에서. 어, 한 번 더. 어. 얘를 대입하면요, 여기다가 마이너스 B를 대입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마찬가지예요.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B 제곱이 마이너스 사고요. 따라서 B 제곱이 사고요. 따라서 B는 이던가 마이너스 이예요. 그러다 보니, 그러다 보니 A 값은 마이너스 일 거고 이때라면 이게, 이게 한 세트야. A는요 이 이렇게 나오겠죠. 이게 또 다른 한 세트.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죠? A가 양수라고 했나요? 그죠? A가 양수라고 그랬나요? 맞습니까? 요걸로 가는 거죠.
이 대입하고 마이너스 대입하고. 그래서 사십 마이너스 이, 삼십팔이 답이겠네요. 나쁘지 않죠? 이제 쓰세요. <laughs> 기다려드릴게요. 필기하고 필요한 것만 적으세요. 삼십팔이 답 같아요. 좋은 문제예요. 아, 이건 맞아야 돼, 얘나. 이거 맞아야 돼. 틀리면 안 되는 문제. 이 정도는 해결해 주셔야 돼요. 지워도 됩니까? 안 돼. 조금 기다려 드릴게요. 이십사 번도 틀리면 안 되는 문제인데. 이십사 번도 해드릴게요. 마음 바뀌었어요. 좋지? 해줄게. 되게 유명한 문제거든 사실은. 지울 거예요? 지울게요. 이십삼 번. 이십삼 번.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. 일 플러스 i인가요? i로 돼 있나? i 플러스 두 개씩 묶이면서 이렇게 됐잖아. 이렇게 했더니 얘가 뭐래? A 플러스 비아이래. 집중. 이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죠. 우리 이거 어차피 가로는 fake고 어차피 i서부터 i의 십구까지 더하겠다는 얘기 아니야? 그치? 요건 알아야 돼. i는 i지만요. i의 제곱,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제곱, 나, 나랑 개념할 때 많이 한 거야. i 네 제곱 이거 합치면 뭐가 돼? 주연아 뭐 될까요? 네 개 합치면? 복습 안 한다. <laughs> 그죠? 마이너스 i고요. 얘가 마이너스, 오씨. 얘가 마이너스, 얘가 마이너스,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i고 얘가 일이거든. 이건 알아야 돼. i는 그냥 i일 거고. 그래서 얘랑 얘랑 영이고 얘랑 얘랑 얘가 합치면 영이야. 어, 처음, 아, 처음 본 거야? 아, 그러지 맙시다 우리. 어?
저거 아니잖아. 그럼 얘랑 같은 거 i의 오 제곱은 다시 얘랑 같을 거고 얘랑 같을 거고 여기다 i 곱한 거니까, 그죠? 일에다가 i 곱하면 얘가 되니까, 그죠? i의 육 제곱은 얘랑 같을 거고 i의 칠 제곱은 얘랑 같을 거고 i의 팔 제곱은 또다시 얘랑 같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아, 맞잖아. i 그죠? 얘도 영이겠지. 네 개씩 묶이면서 영 된다는 얘기야. 한 번 더? 괜찮았어. 어, 이게 이 문제의 킬 포인트. 쭉 갈 거네. 그럼 i에 쭉 가서 네 개씩 잘리면서 영이니까 i의 십이, 십삼, i의 십사, i의 십오, i의 십육까지 영이겠죠. 맞습니까? 다 필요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얘가 여기까지 가지. 남아있는 얘가 맞았어 이거? 남아있는 얘가 지금 다 영일 거고 십육까지 영일 거고 i의 십칠 더하기 i의 십팔 더하기 i의 십구를 했더니 걔가 a 플러스 비아이입니다 라고 떠들고 있는 거지.
근데 문제가 틀렸네요.
아! 아! 빨리 얘기해주지. 아! 쓰지 마세요. 망했어요. 삼, 사가 아니라 이, 삼이죠. 세로로 쓸게요. 아, 기분 나빴어요. 다시 쓸래요. 가로로 쭉 쓰여 있는 걸요 이렇게 써볼게요. 아, 막 다 지고 난리 났네. i 더하기 i 제곱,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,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, i 네제곱 더하기 i 오제곱 이렇게 나가나요? 그죠? 이렇게 나가네요. 세로로 쓴 거예요. 지금 쭉 있는 거를. 쭉 가서 i의 십칠, i의 십팔, i의 십팔, i의 십구까지 더했습니다. 이렇게 되겠네. 아이고야, 망했네. 네. 그래요. 예. 그러면 아, 뭔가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쉽게 보이고 싶 할 만한 게 없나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잘 봐봐, 잘 봐봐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i 일 제곱은 하나고 i 십구 제곱은 하나고 나머지가 다 두 개씩 있는 거잖아. 이해갔어요? 조금 중간, 이거 중간 단계를 한꺼번에 쓸 거예요. i가 하나 있고 플러스 두 배 i 제곱, i 세제곱, i 네제곱, i 오제곱 쭉 해서 i의 십팔 제곱까지가 두 개씩 있는 거고 i의 십구 제곱 이거랑 같겠네. 이해 가시죠? 맞습니까? 한 줄을 더 장난을 쳐볼게요. i는 그대로 쓰시고요. 여기서 i를 한번 묶어내.
그럼 일 플러, 어, i 플러스 i 제곱, i 세제곱, i 네제곱 쭉 가서 i의 십칠까지, i의 십육이 있을 거고 i의 십칠이 있겠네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 안 간 사람. 주연이 한 번 더 해줘. 여기서 i를 하나 묶어냈다. 여기, 여기 주황색은 이해 갔어? 다시 해줄까? 다시 해줄까 처음부터? 지금 문제 쓰여져 있는 게 i 더하기 i 제곱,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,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, i 네제곱 더하기 i 제곱, i 십칠, i 십팔, i 십팔, i 십구 이렇게 있는 거거든. 쟤 알겠지? 그럼 봤더니 i의 일 제곱과 i의 십구 제곱은 각각 하나씩 있고요. 나머지가 두 개씩 있는 거잖아. 두 개씩. 여기까지 갔어? 여기까지 갔어? 세야 이해 갔어? 다시. 여기서 i를 묶어낼 수, i씩을 공통으로 하나 뽑아낼 수 있지 않아? i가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네 개 있어. i를 하나 뽑아내면 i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십칠로 바뀌겠지. 이해가요? 아, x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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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십팔 제곱인데 x 하나 묶으면 엑스 일, 엑스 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걸 왜 이렇게 묶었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네 개씩 묶으면서 얘가 영이 되거든. 십육까지가 영이 되거든. 얘는 i랑 똑같다. 한 번 더. 주연 여기까지 갔어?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요? i 세제곱이랑 똑같죠, 이거. 왜 그런지 알아? i의 네 제곱이 일입니다. 이걸 써먹는 거죠, 선생님이. 이렇게 되잖아. 얘가 일이잖아. 그지? 얘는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잖아. 아, 마이너스 i랑 죄송합니다. 얘는 이거랑 같은 거고. 정리를 좀 해나가 볼게요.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얘랑 얘랑 같죠? 얘랑 얘랑 i 마이너스 날라갔다 생각하고 그럼 이 아이가 남을 거고 이거 쓴 거야. 다 영이면서 i만 남겠죠. 이렇게. 그지? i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? 마이너스 일. 네. 네, 그러네요. 답은요? A 플러스 bi 이런 거 지금 이렇게 물어봤죠. 얘를 다 계산한 값이, 얘를 다 계산한 값이 A 플러스 비아이래. 그럼 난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가 나온 거니까 A가 마이너스 이인 거고 B가 영입니다가 된 거잖아. 그죠? A가 마이너스고 B가 영이라는 얘기잖아. 그지? 그럼 근데 문제 최종적으로 묻고 있는 거 뭐야? 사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영 대입하니까 십육이 되죠. 답은 괜찮죠? 이십사 번 할게.
영, 이, 이, 아이. 그 다음에 쭉 적혀있는 게 영, 이, 삼, 오, 이, 아이, 일, 영, 이, 삼, 오, 그 다음에 영, 이, 삼, 오, 이, 아이, 일 프로, 이, 아이, 일 플러스 아이. 이렇게 여섯 개가 적혀있는 주사위가 있어요. 그 중에서 영, 이, 이, 아이만 보이는 거예요. N번 던졌대요. N번. N번 던져서 뭐가 나왔대? 삼십, 마이너스 삼십이 됐다고? 마이너스 삼십이? 마이너스 삼십이. 음, 맞죠? 네. 가능한? 뭘 물어봤죠? 뭐 가능한? N값. M합? N합. 음. 음수가 나오려면, 음수가 나오려면, 음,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이런 겁니다. 주, 곱할 거잖아, 우리, 그지? 잘 봐봐, 이거 문제 좀. N번을 던져서 곱했대. 곱하였습니다. 밑줄. 첫 번째로 아셔야 되는 건요, 영이나 이나 삼, 오가 나오면, 그지? 곱해지면은 나올 수가 없죠. 마이너스 삼십이가 어떻게 나와? 말이 안 되잖아. 아, 이는 가능하겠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이는 빼야죠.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무조건 얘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이는 가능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문제 키워드는 내가 봤을 때 이야, 이. 나머지 이는 이런 것들이고. 얘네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. 영, 이, 삼은 나오면 죽어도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올 수가 없어. 영 나오면 영이 영 돼버릴 거 아니야. 그치? 삼십이가 삼의 배수가 아니고 삼십이가 오의 배수가 아니잖아. 여기서부터 잡겠다는 얘기예요, 지금. 이해 갑니까? 네. 그렇잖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, 내가 만약에 이아이를 제곱을 하잖아? 이아이가 저 이아이를 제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거든. 얘가 있어야 돼. 얘가 있어줘야 돼. 얘도 있으면 안 되고. 여기다가 이를 세 번, 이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이 되잖아. 그렇지 않아? 여기다가 내가 이를 세 번 곱해.
마이너스 삼십이 되잖아. 이게 무슨 뜻이야? 이 아이가 두 번 나오고 이가 세 번 나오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죠. 이게 n이 오일 때예요, 이게. n이 오인데 오일 때 어떻게 나오면 된다고? 이, 뭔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두 번 나오고 이가 세 번 나오면 되는 거잖아. 한 번 더 해줘. 일 플러스 이 아이를 제곱해 볼 거예요. 방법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i, 이거 내가 나왔어. 일 플러스 i. 만약에 일 플러스 i를 제곱하잖아? 그럼 일 플러스 이 아이에 마이너스를 내면서 얘가 또 이 아이만 남죠. 그죠? 그러면서 따라서 뭘 할 수 있어? 얘를 또 한번 또 제곱을 해. 즉 일 플러스 사 아이에 이 아이에 네 제곱을 하면 또 다시 마이너스 사가 나와. 얘 제곱한 거니까 이렇게 쓸게요. 얘를 또 제곱한 거니까. 맞습니까? 여기다가 또 다시 이를 세 번 곱하면 되지. 여기다 또 다시 이를 세 번 곱하면 되잖아. 그래야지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지 않겠어? 맞습니까? 그 이건 뭘 따진 거야 지금 내가? 어떤 경우 따진 거야? 이거? 네 번 던지고 네 번 나오고 일 플러스 i가 네 번 나오고 이가 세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일곱 번, n이 칠일 때겠네. 그래야 가능하지. 마이너스 삼십이. 이해 갑니까? 빨랐나요? 이해 가시죠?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는 이 아이 제곱 나오고 여기는 이 아이 두 개를 곱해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경우고 이게 두 번째 경우예요. 이거 두 번째 경우, 어. 세 번째 경우. 아까 이미 건진 얘 있죠? 이미 건진 얘 있죠? 그죠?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한 번 나오고 이 아이 한 번 나오고 일 플러스 i의 제곱. 왜 얘에서 이 아이가 되거든? 맞죠? 얘를 두 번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. 여기다 또 다시 얘를 두 번 곱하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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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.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. 여기 곱하기 또 다시 이를 세 번 곱하면 되겠네. 이렇게. 이해가냐? 한 번 더. 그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? 이, 이, 이 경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지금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 번이겠죠. 얘는 여섯 번인 경우겠지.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려면 주연아 이 뜻이라고. 이 아이가 한 번 나왔어. 그지? 던졌더니 일 플러스 i가 두 번 나왔어. 언젠지 모르겠지만 순서에 관계없이. 그지? 그 다음에 이는 세 번 나와야 되는 거잖아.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관계없이. 하여튼간 시행의 수를 여섯 번을 해야 된다고요. 한 번 더 해줘. 얘는 이해 갔어요? 더 이상 없어요. 더 이상 없어요. 얘는 합치면 이해 가십니까? n이 얼마예요? 십팔.
자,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이 문제를 푸는 키워드. 마이너스 삼십이가 때려 죽여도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돼요. 걸러내야 돼요. 그래 나한테 확 주니까. 이해갑니까? 얘네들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 돼. 그래서 내가 제곱해 본 거야. 마이너스 사 나오죠? 맞습니까? 네. 또 있나요? 없네요. 네. 이거를 네 번 쓰면 십육이 되는데 그 다음 뭘 곱해서 마이너스 삼십이가 될 수 있는 게 없거든. 삼십이는 가능하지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. 일 플러스 i를 제곱해봤더니 마이너스, 아, 이 아이가 나와. 근데 우리 이 아이 제곱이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알았거든. 그 얘를 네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또다시 이, 이를 곱하면 되지. 그 아까 얘랑 얘랑 곱, 얘, 얘랑 얘 나온 얘하고 얘 원래 있던 얘하고 얘 한 번 나올 걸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, 그치? 거기다 또 이를 곱하면 되지. 그래서 얘 한 번, 얘 세 번이니까 이미 세 번이 깔린 거고요. 두 번이니까 두 번이니까 두 번. 어. 두 번 한 게 이거니까. 어. 이해 갑니까? 무슨 말인지? 어, 그게 답이에요. 십팔이야, 십팔이야. 잘 정리해 주세요. 되게 유명, 유명한 문제였어요. 나왔을 때 참신해갖고 모든 문제집에서 얘를 웬만하면 다 실어놔요. 여러분들은 아직 문제집을 많이 못 봤겠지만 라이트 쌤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쌤에도 있을 거고. 대망의 이십오 번. 이십오 번 하고요. 진도 좀 나갑시다. 알겠죠? 그다음 계속 중단원 푸니까 지겨운 것 같아서 다음 주 금요, 이번 돌아온 금요일쯤에 우리 중단원 아직 한 달 안 풀었거든, 그지? 이 차 방정식 안 풀었잖아. 해줄게요. 금요일로 합시다. 금요일. 진도 좀 나가야 되니까. 이십오 번 하고 어, 갑니다. 가가 얘기하는 조건이 뭘까요? 이분의 A 맞죠? 아, 망했네요. A분의 B네. 나는 절대값 A, 절대값 B. 대소관계. 어, 봐봐요, 집중. 영이 아닌 실수 에이비씨 밑줄이고요. 얘가 얘기하는 게 뭘까요? 이 조건이 얘기하는 게 뭐야? 세야. 에이비는 영이 아니라고 그랬어요. 얘가 성립하는 거 딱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는데. 주연, 이거 얘기하는 게 뭐야? 되게 중요하다고 내가 이천 번 얘기했는데. 아, 근데 공부 안 하면 안 된다니까. 이거 알아야 돼. A는 음수고 B는 이거 얘기하는 거야. 안녕 못하지. 빨리 앉아, 새끼야.
이해가시죠? 무슨 말인지. 어. 그 다음, 그 다음 절대값은요, 죽어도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돼요. 나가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. A 플러스 B도 영이어야 되고요. A 플러스 C 마이너스 일도 영이어야 돼요. 알겠습니까? 무슨 말인지. 한 번 더 해줄까요? 이해 가시죠? 무슨 말인지. 나는 확실히 대소관계만 비교하면 되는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A가 분명 B가 더 크다는 거 알잖아요. 그지? 그 얘에서 이거 이 주황색 쓴 거 이해 갔어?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야. 합쳐서 영 된다는 거. 그럼 얘가 어 A equal 마이너스 B입니다. 근데 이제 이미 이는 끝났어 얘는. 왜 그러냐면 얘가 얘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거든 지금. B A를 넘기면 A가 마이너스 오면 B는 오라는 얘기거든. A가 마이너스면 B는 삼이라는 얘기잖아. 이걸 만족시키려면. 무슨 뜻인지 알겠죠? 한 번 더? 어. 그 얘가 문제거든? 얘가 문제예요. 그죠? 음. 뭔가를 해야 돼. 빼볼게요. 위식과 아래식을 빼면 B랑 C의 관계가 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. 빼면요, 날라가고요. B 마이너스 C 플러스 일이 영이거든요. 따라서 B는요 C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죠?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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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에다가 일을 더한 게 C입니다. 그럼 B랑 C랑 뭐가 더 크다는 얘기야? B랑 C랑 뭐가 더 크다는 얘기야, 주연아? B에다가 일을 더했더니 C가 된대. 뭐가 더 커? B랑 C랑. 아니 사에다가 일을 더해 오 되는 거 아니야? 얘가 더 크지. 한 번 더? 됐어요? 네. 계산하는 거 아니잖아요, 우리. 대소관계 찾는 거잖아. 정답 일 번. 됐습니까? 한 번 더 해줘요, 정리할게요.